김장하는 한약사 자격을 취득한 뒤 경남 사천과 진주에서 남성당 한약방을 운영하며 얻게 된 재산을 장학사업과 지역사회에 환원한 교육자이자 시민활동가입니다. 1983년 진주 명신고등학교를 설립했고 1991년에 이를 국가연합하며 공립화했습니다. 사재를 들여 1000명 이상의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했으며 여성인권, 지역환경운동, 문화예술, 가정폭력 피해자를 위한 쉼터, 친일인명사전 제작 지원 등 다양한 사회적 후원을 이어갔습니다. 남성문화재단을 통해 운영해왔으며 2021년 재단 해산 시 남은 기금 약 34억 원을 경상국립대 발전기금으로 기탁하기도 했습니다. 문형배 판사와의 관계. 문형배 판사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처음 김장하 선생의 장학금을 받기 시작해 대학 4학년 때까지 이어졌으며 덕분에 서울대 법대 진학과 1986년 사법시험 합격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2019년 헌법재판관 인사청문회에서 문 판사는 내게 고마워할 필요 없다. 나는 이 사회의 것을 너에게 주었으니 갚으려거든 이 사회에 갚아라는 이를 삶의 철학으로 삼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어른 김장하 다큐멘터리도 역주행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